안전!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이번 시간은 습식 안전사항 중 미장, 견출에 대한 안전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. 미장, 견출 작업 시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첫째, 규격에 맞는 작업 발판 사용. 이동이 작고 귀찮다는 이유로 근처에 있는 플라스틱 통, 상자 등 비규격 작업 발판을 밟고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말비계, 이동식 비계 등 안전한 작업 발판을 사용해주세요. 둘째, 고소 작업 시 안전고리 체결. 고소 작업 시 올바른 작업 발판을 선택 후 안전고리 체결도 잊으시면 안 돼요. 단부 구간 인접 작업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떨어짐 사고를 예방하는 것입니다. 안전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 구간이어도 안전고리 체결은 필수인 것 기억하세요. 셋째, 그라인딩 시 집진 설비 사용. 콘크리트 면을 갈아내는 그라인딩 작업 시에는 먼지가 많이 날려요. 눈을 보호하기 위한 보안경, 호흡기를 보호하기 위한 방진 마스크를 꼭 착용해요. 집진 설비를 설치하여 먼지가 날리지 않도록 하는 것 잊지 마세요. 넷째, 그라인더 안전덮개 설치. 사용하는 공도구의 안전장치 확인은 필수죠. 그라인딩 작업 시에는 안전덮개 설치 여부를 꼭 확인해요. 다섯째, 레미탈 경고표지. 미장 작업 시에는 레미탈을 사용하는데 물질 안전보건 자료를 소분용기에 부착하여 어떤 물질인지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여섯째, 작업장 정리정돈 및 조도 확보. 작업장 주변은 작업 또는 이동 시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정리정돈을 철저히 합니다. 작업 구간 조도 확보는 필수인 거 아시죠? 투광등, 헤드랜턴 등 활용하여 조도 확보 후 작업을 진행해주세요. 이번 시간에 알아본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규격에 맞는 작업 발판 사용, 고소 작업 시 안전고리 체결, 그라인딩 시 집진 설비 사용, 그라인더 안전덮개 설치, 레미탈 경고표지, 작업장 정리정돈 및 조도 확보.